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최민석입니다. 삼십 년 넘게 남성 건강 문제를 다뤄왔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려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 한 달에 이십일 회 자위행위를 하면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충격적이죠? 그런데 이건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 년간 삼만 명 이상을 추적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럽 비뇨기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예요. 많은 분들이 자위행위에 대해 부끄럽게 생각하시거나 나이 들면 필요 없는 행위라고 여기시는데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신하게 된 건 이겁니다. 자위행위는 단순한 성적 욕구 해소가 아니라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건강관리 방법이라는 거죠. 특히 육십 세가 넘으면 전립선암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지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새로운 관점을 얻으시고 어떻게 일상생활에서 이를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먼저 전립선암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전립선암은 남성에게만 있는 전립선이라는 장기에 발생하는 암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하면서 정액의 일부를 만드는 역할을 하죠. 이 장기에 이상이 생기면 배뇨나 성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전립선암 발병률이 정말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요. 실제로 한국 남성암 중에서 발병률이 상위권에 있을 정도로 심각한 건강 문제가 되고 있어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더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발견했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예방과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전립선암의 주요 위험 요인은 나이, 가족력, 식습관 등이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면 발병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기 때문에 이 연령대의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또 고기나 지방이 많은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전립선암 위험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반면에 사정을 통한 전립선의 정기적인 자극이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정이 전립선 건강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해하는 겁니다. 사정을 하면 전립선에 쌓인 오래된 정액이나 불필요한 물질이 배출되면서 전립선의 염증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자위행위가 왜 전립선 건강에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위행위는 단순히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행위가 아닙니다. 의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행위예요. 특히 사정이 전립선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정을 하게 되면 전립선 안에 쌓여있던 오래된 정액이나 불필요한 물질들이 배출됩니다.
이게 전립선의 염증 위험을 낮춰주는 거죠. 전립선에 오랫동안 정액이 쌓여 있으면 그게 자극이 돼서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사정을 하는 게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버드 연구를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이천십육 년 유럽 비뇨기 학회지에 발표된 이 연구는 이십 년 동안 삼십일 구백이십오 명의 남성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한 달에 이십일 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들이 그보다 적게 하는 남성들보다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약 이십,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됐어요. 이건 자위행위를 포함한 정기적인 사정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효과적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또 사정은 전립선에 대한 물리적 자극 외에도 심리적인 이완 효과를 가져옵니다. 성적 흥분이나 사정을 할 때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렇게 되면 간접적으로 전립선암 위험을 높인다고 알려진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는 거죠. 제가 삼십 년 넘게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느낀 건 자위행위에 대한 거부감이나 오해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자위행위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문화가 거의 없다 보니까 부끄럽다거나 건강에 안 좋은 거 아니냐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의학적으로 보면 오히려 건강을 증진시키는 행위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에게는 전립선암 위험을 줄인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암 예방에는 자위행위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를 하시면 전립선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생활 습관이 전립선 관리에 효과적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식생활입니다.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영양소로는 라이코펜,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E 등이 있습니다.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전립선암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전립선을 포함한 여러 장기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견과류나 녹황색 채소도 적극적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다음은 적당한 운동입니다. 정기적으로 몸을 움직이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전립선으로 가는 혈류도 좋아집니다. 이게 전립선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해요. 특히 걷기나 가벼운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은 무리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어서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운동도 효과적이에요. 골반저근을 단련하면 배뇨 기능이 개선되고 전립선에 가는 부담도 줄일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장기간 계속되는 강한 스트레스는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서 전립선암을 포함한 여러 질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취미 생활을 하시거나 여유롭게 목욕을 하시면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런 생활 습관에 더해서 전립선 마사지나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유효한 관리 방법입니다. 전립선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는 효과가 있어요. 다만 처음 하실 때는 의사의 지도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전립선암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피에스에이 검사 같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꼭 필요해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전립선 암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자위행위에 대한 오해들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자위행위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여러 가지 오해와 편견이 있어 왔습니다. 몸에 안 좋다거나 자주 하면 건강이 나빠진다는 생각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고 오히려 현대의학에서는 자위행위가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는 특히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오해에 대해 설명드리고 왜 그게 잘못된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자주 자위행위를 하면 성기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적당한 자위행위가 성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사정을 통해 전립선이 자극을 받으면서 전립선 기능이 활성화되고 성기능 저하를 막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혈류가 좋아지면서 발기부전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로 자위행위가 정신적으로 나쁜 영향을 준다는 오해도 뿌리 깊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자위행위는 오히려 이완 효과를 가져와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성적 욕구를 해소함으로써 정신적인 안정을 얻을 수 있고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불안이나 짜증 같은 부정적인 감정도 줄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 나이 든 사람한테는 자위행위가 필요 없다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삼십 년 넘게 경험한 바로는 오히려 고령자분들이야말로 정기적으로 자위행위를 하셔야 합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사정을 하시는 게 건강을 유지하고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오해들이 퍼진 배경에는 자위행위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를 꺼리는 문화나 성적인 화제에 대한 터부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지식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자위행위는 단순한 성적 행위가 아니라 전립선암 예방이나 스트레스 해소 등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위행위가 전립선 건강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에서는 건강을 생각한 자위행위를 어떻게 일상에 받아들일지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 건강을 의식한 나머지 자주 해야 한다고 압박을 느끼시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돼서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의학적으로는 한 달에 이십, 이십일 회 정도 사정하는 게 전립선암 위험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참고 수치일 뿐이고 개인의 페이스를 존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어요. 한 달에 이십일 회가 너무 많은데 어떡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주 이, 삼 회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자위행위가 아니어도 돼요. 배우자와의 성관계도 똑같은 효과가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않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히려 해가 되거든요. 다음으로 중요한 건 편안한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자위행위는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행위인 동시에 여유롭게 자기 자신의 몸과 마주하는 시간이기도 해요. 몸과 마음이 다 편안한 환경을 만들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욕 후 편안한 상태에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또 죄책감을 갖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자위행위에 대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과학적으로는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게 증명되어 있어요. 필요 이상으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자기 건강을 지키기 위한 행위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생활이나 운동과 병행해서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위행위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전립선 건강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영양 균형 잡힌 식사와 정기적인 운동을 하세요. 구체적으로는 토마토나 견과류 같은 전립선에 좋은 음식을 적극적으로 드시고 걷기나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생활에 받아들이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위행위를 실천하고 건강한 생활을 하신다고 해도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신 남성분들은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지니까 피에스에이 검사를 일 년에 한 번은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조언들을 실천하시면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시고 전립선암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립선암 위험을 줄이는 중요한 요소로서 자위행위의 역할과 건강한 생활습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에게 전립선암 예방에 있어서 자위행위는 과학적으로도 효과적이고 사정이 전립선에 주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자위행위가 건강을 증진시키는 한편 오해나 편견이 많다는 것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자위행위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일이 적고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지만 실제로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이득을 가져다주는 행위라는 걸 아셨을 겁니다. 건강한 식생활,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를 실천하시면서 정기적인 자위행위를 받아들이시면 전립선 건강을 지키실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몸과 마주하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전립선 관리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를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빠뜨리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자기 건강에 관심을 가지세요. 저 최민석은 삼십 년 넘게 많은 환자분들을 봐왔는데요. 적절한 지식을 갖고 일상적으로 건강을 의식하는 것이 전립선암 위험을 크게 줄이는 열쇠라고 확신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하셔서 더 풍요로운 인생을 즐기시는 토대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육십 세 이상이시고 전립선 건강이나 전반적인 건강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정기적으로 유익한 정보와 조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기 건강을 지키고 충실한 생활을 하시기 위해 지금 바로 구독하셔서 최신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